예, 대선 일주일 앞두고 여전히 단일화 논의 그리고 여러 가지 정책적 이슈들이 있는데요. 신지호 전 국민의힘 의원과 함께 다양한 현안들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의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예, 오랜만에 뵙습니다. 예전에 같이 방송도 좀 같이 하고 그랬는데, 예, 예.
네, 반갑습니다. 그랬었죠. 예, 예.
자, 어, 어제 있었던 음, 국민의힘 이슈로 좀 요거를 여쭤봐야 될 것 같은데, 최근에 국민의힘이 지금 대선을 앞두고 책임당원을 대상으로 여론조사를 실시, 당의, 당 차원에서 실시했다라는 거잖아요.
네. 네.
이거가 좀 문제가 있다라고 지금 인터뷰를 하신 거를 제가 봤어요.
예, 그렇습니다. 금토일 삼 일간 실시가 된 것으로 파악이 되고요.
예.
이게 들어보면 그냥 일반 국민 대상으로 대선에 관한 여론조사를 하는 걸로 이렇게 들려요.
어. 예.
예, 그러니까 예, 투표 의향을 묻고요. 지지하는 후보를 묻습니다.
예.
이 두 가지를 물어요. 근데, 근데 그 저희 당원들 내에서 여러 가지 의혹 제기가 있는 거예요. 이게 일반 국민 여론조사를 빙자한 당원들의 당, 저희 지금 저희 당내가 굉장히 복잡하지 않습니까?
예, 예.
뭐 서로 불편한 관계도 많고요.
예, 예.
그러다 보니까 그런 누구 라인인지 이 당원이 누구 라인인지 그거를 감별할 수 있는 정보를 얻기 위한 용도가 아니냐 이런 의구심이 폭발적으로 일어난 거죠.
아. 어, 이게 저는 좀 이해가 안 되는 게, 그것도 뭐 그냥 당원도 아니고 이제 당비를 내는 책임 당원한테 전화를 걸어가지고 누구를 지지하냐고 물으면 당연히 김문수 후보를 지지한다고 하겠죠.
네. 그렇죠. 그리고 책임당원 정도면 일반 당원도 아니고 당비 내는 책임당원 정도면은 우리 당, 저희 당의 가장 충실한 지지자들 아닙니까?
예. 예.
가장 굳건한 지지자들 아닙니까? 근데 대선을 코앞에 두고 이 집토끼 단속을 하기 위한 이게 그 선대위 관계자가 얼토당토하는 해명을 했는데 당원들의 투표 독려를 위해서 투표 의향이나 이런 것들을 조사한 의례적인 것이다.
음. 예.
의례적인 게 아니고 이런 조사를 대선 앞두고 한 적이 없습니다.
한 적이 없나요?
한 적이 없습니다.
어.
예. 그리고 저희 당뿐만 아니라 다른 제대로 된 정당이 대선 코앞에 두고 이 책임당원 조사했다는 얘기 들은 적 없습니다.
예. 그렇군요.
왜냐하면은 이미 이 집토끼 산토끼 이렇게 얘기했지만 이건 굳은 자 아닙니까?
음.
책임당원은.
예.
그럼 빨리 어떻게라도 산토끼 한 마리라도 더 잡기 위한 노력을 해야 되는데 집토끼 단속하기 위해서 이걸 한다?
음.
말이 안 되는 것이고.
예.
그리고 박대출 사무총장이 이걸 지시를 했, 했는데 저한테 전화 와서 설명하는 거 들어보니까 일반 국민 여론조사가 아니고 책임당원 조사했어요. 본인이 그건 시인을 해요.
음. 예.
그게 말이 되냐고요.
음, 알겠습니다.
예.
의원님이 보시기에는 어쨌든 대선 이후에 이제 얼마 안 있으면 그 전당대회가 비대위 체제를 끝내고 전당대회를 치러야 되는데, 이 당원이 예를 들면은 어떤 계열인지, 뭐 한동훈 계인지, 뭐 아니면 뭐, 뭐 구 윤석열 계인지, 뭐 이를테면 친윤 계인지 뭐 이런 거를 확인하려고 했다라고 보시는데, 그런데
그렇죠. 네.
예.
그런 거는 전당대회용으로 해석될 수 있는 질문은 아예 넣지 않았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그거는 안 넣었죠. 전당대회 관련된 질문은 없지만 예를 들면 요번에 투표 의향이 있느냐 없느냐, 없다라는 사람은 없다고 대답하면 아, 이 사람은 한동훈 지지자니까 김문수가 되니까 찍을 사람 없어서 투표 의향 없다고 하는 거 아니냐.
예. 음.
뭐 이렇게 충분히 해석이 가능한 것이고, 그리고 요번에 조사한 그 와이 리서치라고 하는 그 회사가요, 오월 십날 후보 교체 쿠데타를 시도하다가 당원 투표에 의해서 좌절됐잖아요.
예. 예, 예.
김문수를 한덕수로 교체하려다가 그때 당원 투표 그것도 조사를 한 회사입니다.
예, 예. 아, 그렇군요.
그러면 그 당시에 그 데이터랑 후보 교체에 찬성하는가 반대하는가 그걸 물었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건 김문수 파냐 한덕수 파냐 이런 거를 볼 수가 있는 거죠 또.
음.
예.
알겠습니다.
그런 거랑 이런 거랑 다 합치면은 이제 민감 정보가 발생될 수가 있는데, 그래서 지금 많은 당원분들이요, 개인정보보호위원회라고 하는 정부 기구가 있습니다.
예.
아, 거기는 피해 신고 센터가 있어요.
예, 예.
내가 지금 개인정보, 내 개인정보가 침해당한 것으로 보인다. 육하원칙으로 뭐 해가지고 그 온라인으로 접수시키면 거기서 그런 거 조사도 하고 필요하면 행정적인 조치를 내리고요.
음. 예.
근데 보니까 벌써 거기서 만약에 안심번, 안심번호로 그 전환되지 않은 실제 전화번호를 그 와이 리서치라고 하는 회사에 줬다면 이건 개인정보보호법 몇 조 위반이다.
음. 예.
그러니 이거는 수사기관에 고발하는 것이 더 빠릅니다라는 안내를 받고 수사기관에 고발한 그런 지금 케이스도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개인정보보호위원회라는 정부기구의 조사와 경찰 수사가 같이 좀 병행되면서 진상규명을 하지 않을까 보이, 보여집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뭐 김종혁 전 최고위원도 요거와 관련해서 페이스북에 글을 썼다가 또 내리기도 하고 좀 당내에서 시끄러운 것 같은데 참 요 모습이 어떻게 보면은 지금 국민의힘의 모습을 단편적으로 보여주는 게 아닌가 그 생각도 들어요.
네.
그러니까 지금 뭐 원팀이 돼도 지금 뭐 현재 일 위 후보인 이재명 후보를 이기기가 어려운데 좀 여러 이슈들로 인해서 좀 사분오열 된 거 아니냐.
예.
물론 이제 계속 또 지지 선언하는 분들도 있습니다만 일단 한동훈 전 대표 좀 얘기를 해볼게요.
네.
한동훈 전 대표가 최근에는 김문수 후보랑 같이 섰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뭔가 빌드업 같다라는 얘기도 있더라고요.
어, 어제 저녁이죠? 예.
처음에는 그냥 이 기호 이 번이라고 적힌 빨간 옷만 입다가 그 다음에는 김문수라고 적힌 이름을 입었, 옷을 입었다가 이번에는 같이 섰단 말이에요.
네.
좀 이거는 그러면은 그동안의 어떤 차이, 김문수 후보와 한동훈 전 대표의 차이를 좀 극복하고 지금 원팀이 됐다 이런 신호로 좀 봐야 되는 건가요?
예. 차이 극복은 안 된 거죠. 여전히 이제 한동훈 전 대표가 승리를 위한 뭐 삼 대 조건 내건 거에 대해서 김문수 후보가 확실한 입장을 취하지를 못하고 있는 것이죠.
예.
그러니까 윤석열, 김건희 두 사람에 대한 확실한 절연이 필요한데, 그 윤석열 전 대통령이 부정선거 다큐 보러 간 거에 대해서 뭐 사람도 만나고 영화도 보러 다니면 좋은 거 아니냐.
음.
김문수 후보가 또 이렇게 답을 했어요.
예.
그렇게 답을 하면 안 되죠.
음.
예. 뭐 그런 문제도 있고. 그래서 저는 이걸 한번 보자고요. 저희 당에 보면요. 아깝게 이 등으로 떨어진 대선, 대선 경선에서 아깝게 이 등으로 석패한 후보들이 과거 어떤 길을 걸어왔는가.
예. 음.
그 뭐 선례가 한 세 가지가 있어요.
예.
구십칠 년에 이인제예요. 이회창한테 떨어졌어요. 근데 이분은 탈당해갖고 새로 당 만들어갖고 나갔잖아요.
예.
그래서 이인제 방지법이 생겼어요.
맞습니다.
그죠?
예.
그다음에 이천칠 년에 이명박 박근혜 때인데 박근혜 후보가 아깝게 떨어졌죠.
예.
근데 이분이 나중에 지원 유세는 합니다. 근데 독자 유세였고요.
음.
올 독자 유세고 이 선거 운동복도 입지 않았어요.
예.
사복 입고 했어요. 예, 그거 있고, 그다음 이천이십이 년에 윤석열 후보에게 아깝게 떨어진 홍준표 후보예요. 딱 동대구역 앞에서 그냥 사복 입고 윤석열 후보하고 딱 한 번 지원 유세한 거 말고는 없어요.
음.
그 이 과거의 세 가지 사례를 보면은 지금 한동훈 후보가 횟수로 보나 양적으로나 질적으로나 그리고 승리를 위한 세 가지 조건을 김문수 후보가 흔쾌하게 수용을 안 했음에도 불구하고 예, 그 지원을 예, 더 이상 하기가 힘들 정도로 했다 이렇게 봅니다.
예. 할 만큼, 할 만큼 했다. 예. 음, 알겠습니다. 자, 이게 또 뭐 안 좋은 얘기들을 좀 <laughs> 여쭤봐야 될 것 같아서 이제 홍준표 전 시장 같은 경우에는 에스엔에스에 이준석 개혁신당 대선 후보에 대한 투표가 사표가 아니라 미래에 대한 투자다 이렇게 의견을 내비쳤어요.
네.
당에서는 지금 몇몇 의원들이 가가지고 유상범 의원들이 가가지고 지금 특사단까지 해서 뭐 설득 작업도 하고 그랬는데 결과적으로 보면은 사실상 이준석 후보를 좀 지지한 것 아니냐.
네.
그래서 부글부글 끓어서 뭐 하와이에 정착해라 그럴 거면 뭐 이런 <laughs> 박정훈 의원의 얘기도 있고 그런데 그럼 뭐 어떻게 봐야 되나요 이거는?
네. <laughs> 네. 아니, 홍준표 시장이 탈당하고 가셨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이 당 사람이 아니에요.
음.
이미 마음이 떠났어요. 그리고 본인 지지자들이 또 이재명 캠프 가갖고 지지 선언하지 않았습니까?
예.
그런데 오늘 재밌는 게 홍준표 전 시장이 다년간 운영해 오던 그 에, 청년의 꿈이라는 플랫폼 있지 않습니까?
청년의 꿈.
정치 플랫폼.
예.
거기다가 이준석 코너를 만들어줬더라고요. 그러니까 과거에 보면 청문홍답, 청년이 묻고 홍준표가 답한다.
음. 예.
거꾸로 홍문청답, 홍준표가 묻고 뭐 하는데 그 홍 대신 석을 넣었어요. 석, 이준석의 석을.
아.
예, 그래갖고 그거를 사실상 이준석과 공유하는 건데 홍준표 전 시장이 이제 정치 일선에서 떠난 거 아니에요.
예.
그 이준석한테 사실상 그 플랫폼을 양도한 거 아니냐 이렇게도 보이는 거죠.
음.
근데 이걸 가지고 뭐 이걸 가지고 사실상 김문수 후보를 지지하는데 이준석을 어떻게 하기 위한 뭐다라고 오묘한 해석을 내놓는 저희 당 그 하와이 특사단 분들이 있는데 참 안타깝습니다.
그렇군요. 예.
예.
음, 예. 뭐 그분들 입장에서는 또 성과를 <laughs> 이렇게 강조를 해야 되니까 그런 것 같은데, 자, 이번엔 그럼 이준석 후보 얘기가 나왔으니까 단일화 이슈 좀 얘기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사실 좀 그냥 지켜보는 입장에서 좀 죄송한 말인데 좀, 어, 지, 지겹다.
예. 네.
단일화 얘기 좀. 그런데 오늘 이준석 후보가 다시 한번 기자회견 열어가지고 확실하게 선을 그었어요.
네. 아, 확실하게 선을 그었죠.
예.
그러니까 보니까 이제 홍준표 전 시장의 이제 청년의 꿈 플랫폼도 예, 이렇게 배려해주고 또 모 보수신문이 또 이준석을 응원하는 듯한 뭐 기사도 내주고 좀 고무된 것 같아요.
예. 음. 예. 음.
아, 그러니까 이게 오히려 자신이 미래다.
예.
예. 그리고 김문수가 사퇴하라.
음.
김문수가 사퇴하라. 뭐 이런 건데 저는 뭐 오늘로서 이제 단일화는 이미 이제 그 안 되는 걸로 결말이 났다.
그렇군요.
네.
근데 이천이십이 년에를 돌이켜보면은 그때 삼 차 티비 토론 한 다음에 마지막에 사전투표 전날에 그 밤에 윤석열, 안철수 후보가 딱 전격 단일화를 했잖아요.
네. 네.
그때 아무도 그때 생각 못 했었거든요.
그렇죠. 근데 그때하고 지금하고 근본적인 차이점이 그 당시에 윤안 단일화는요.
예.
상당히 두 사람, 그 당시에 윤석열이라고 하는 후보는요. 이 약간 강경 보수 이런 거를 이미지를 이렇게 그 발신을 안 하려고 굉장히 노력을 했어요.
음.
예, 공정과 상식 뭐 이런 얘기만 하고 이념적인 얘기 거의 안 하고, 예, 공정과 상식, 이게 대한민국 거기에 적합한 후보 윤석열.
예.
굉장히 그 중도 지향적인 메시지를 많이 냈기 때문에 당시 윤과 안은 그런 어떤 에, 그 가치에 있어서의 큰 그 괴리가 없었어요.
예.
근데 지금의 김문수와 이 이준석은 엄청난 그 괴리가 있는 거 아닙니까? 계엄, 탄핵, 부정선거 뭐 등등.
음. 예.
그래서 이게 가까워지기엔 너무 먼 당신인 상태죠, 지금.
음.
근데 저는 저 국민의힘에서 이거 단일화 접근법 자체가 잘못됐다.
아, 잘못됐나요?
왜냐하면 당권 줄게, 책임 총리 줄게, 자리 가지고 거래하려고 했잖아요.
예. 음.
예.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건가요?
그게 아니고 오히려 그렇게 뭐 큰 자리 내준다라는 제안보다는 계엄 문제, 탄핵 문제, 부정선거 문제 뭐 이런 것들에 대한 김문수 후보의 전향적인 입장 변화를 통해서 이준석 스탠스로 좀 다가가는, 그러니까 가치를 접근시키는 그런 방법을 썼어야 되는데 뭐 당권 줄게, 책임 총리 줄게 이런 자리 거래를 한 것이 저는 단일화가 결국 이루어지지 못한 패착이다 이렇게 봅니다.
예, 예. 예. 음. 예. 음. 알겠습니다. 오늘 이제 이준석 당내에서도 국민의힘 당내에서도 사실상 이준석 후보하고의 단일화를 좀 포기하는 듯한 메시지들이 여러 개가 나왔어요.
네.
김용태 비대위원장은 단일화 없다는 개혁신당 입장은 존중한다. 김문수 이 상황에서 삼자 구도에서 김문수 후보의 승리를 확신한다라고 얘기를 했고, 또 일부 이제 익명이긴 하지만은 이제 그러니까 이 이준석 찍으면 이재명 된, 이재명 된다. 이런 메시지들을 또 많이들 내시도 그래서 이준석 고, 한쪽에서는 이준석 고사작전, 한쪽에서는 이제 삼자구도 필승론, 약간 이렇게 양, 양쪽으로 좀 양동작전이라고 해서 이렇게 메시지가 나오더라고요. 어떻게 보십니까?
뭐 그게 이미 이제 단일화는 물 건너갔으니까 이준석 후보로 이제 보수표가 가는 걸 하여간 최소화하자.
예.
그래서 뭐 이준석 찍으면 이재명만 논한다. 뭐 그런 논리로 이제 캠페인을 하는 것 같은데 저는 그거보다는 김문수 후보 자체가 좀 변화하는 모습을 확실하게 보여줘야 된다.
음. 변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된다.
네.
아.
지금 뭐 윤상현 의원을 어젯밤 늦게 뭐 공동선대위원장으로 임명을 한 거, 이거 이해할 수 없는 거거든요.
예. 좀 취소가 되긴 됐습니다.
아니, 그 또 취소된 거 아니라는 기사가 또 떴어요.
아, 방금, 방금 또 떴어요.
방금 전에. 예, 또 아니랍니다.
<laughs> 예.
아, 뭐 어느 쪽 얘기 맞는지는 뭐 나중에 확인 필요하지만 또 아니래요.
아. 예.
그러니까 어제 그 천신만고 그때 한동훈 그 전 대표와의 그 합동 유세가 성사가 됐는데 그거 완전히 재뿌리는 거 아니에요?
음. 예.
윤상현 의원을 공동선대, 윤상현 의원이 지금 뭐 선거 한 일주일 앞두고 공동선거 선대위원장 만다고 뭐 김문수 후보 득표력이 뭐 팍 올라가나요?
음.
예.
조경태 의원도 선대위원장 원래 맡으려고 하다가 들어가려고 하다가 또 윤상현 의원 임명되는 거 보고 또 보류하고 뭐 이런 일도 이, 있더라고요. 예.
아, 이미 공동선대위원장으로 활동하고 있는 중인데, 예, 이렇게 윤상현 의원이 사실상 윤석열 전 대통령의 아바타인데 여기 오는 거는 이건 뭐 선거하지 말자는 거냐.
아, 중인데, 예, 예. 음. 그렇군요.
선거 포기하자는 거냐. 예.
음, 알겠습니다. 어쨌든 조금 더 윤석열 전 대통령과의 관계를 단호하게 절연하는 이런 모습이 좀 김문수 후보한테 나와야 된다, 마지막에.
아니, 이 조기 선거 왜 발생했습니까? 느닷없는 비상계엄 때문에 발생한 거고 거기에 원인이 있는 거 아닙니까?
예.
물론 내란죄 여부는 이제 재판 결과로 우리가 봐야 되겠지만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 국민들께 엄청난 그 심적인 충격과 또 그거로 계엄으로 인한 불황, 민생 그 파탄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정말 그 죄를 진 마음으로 다가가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예. 음, 알겠습니다.
예.
오늘 오전에 있었던 소식 하나 좀 여쭤봐야 될 것 같아요. 이낙연 전 총리. 예, 옛날에서 민주당에서 총리도 하고 당대표도 하고 뭐, 어, 전남지사 뭐 사선 의원 했는 이분이 지금 공동정부 김문수 후보랑 얘기를 어, 다, 다 합의를 봤어요.
네.
그래서 뭐 민주당에서는 지금 굉장히 비판을 많이 내고 있고 있는 상황인데 국민의힘에는 좀 도움이 될까요, 이게?
글쎄요. 뭐 하여간 뭐 덧셈 정치 외형상으로 이제 덧셈 정치인데
예.
예, 그러니까 개헌연대라고 봐요.
개헌연대.
예, 김문수 후보도 처음엔 그 얘기 안 하다가 원래 한동훈 당시 후보가 내가 대통령 되면 현행헌법으로 되더라도 오 년 아니고 삼 년만 하고 칠공화국 열고 나는 육공화국의 마지막 그 문지기가 되겠다 그거였잖아요.
예.
그걸 받아가지고 삼 년 한다고 그러니까 그 점에서 이제 공통분모가 만들어져서 이렇게 한 것 같은데 그 밖에 뭐 계엄이라든가 탄핵 뭐 이런 데서는 또 상당한 또 간격이 그 이, 있지 않습니까?
음.
그래서 이 시너지 효과가 어느 정도일지는 좀 잘 모르겠어요.
예, 예. 음, 알겠습니다.
음.
그 아까 전에 이제 부정선거 얘기를 좀 하셨었어요.
네.
지금 이제 김문수 후보는 어쨌든 부정선거론하고는 약간 거리를 두면서 사전투표하겠다 본인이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렇다고 이게 부정선거가 이거 잘못된 거다, 음모론이다 이런 얘기는 또 명확하게 안 해서 좀 혼선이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좀 어떻게 보십니까?
그러니까요, 이게 정치 지도자의 메시지는 그냥 심플하고 선명해야 되거든요.
음.
복잡하고 그, 그러면 안 되는데 이 부정선거 관련된 김문수 후보의 메시지가 그렇게 선명하지 못해요.
예.
사실 그 전광훈 씨 쪽에서 이제 부정선거 엄청나게 했을 때 같이 활동을 한 그 저희 흔적들이 다 남아있거든요.
예.
예. 근데 이제 사전투표는 하자, 본인도 하겠다.
음.
그러면 과거에 보-, 본인이 전광훈 씨랑 같이 부정선거 음모론 얘기했을 때 그때 그게 아니었다라는 걸 확실하게 또 인정할 건 인정하고 결별할 건 결별하면서 우리 사전투표제도 관리의 부실함은 좀 있을 수 있지만 이거 자체가 뭐 선거 결과를 뒤집는 부정투표 뭐 이런 증거는 어, 여태까지 나 확인된 게 없다.
예. 음. 예.
그러니까 믿고 하자. 뭐 이렇게 좀 분명한 메시지를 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이제 오후 좀 여덟 시에 이제 마지막 삼 차 티비 토론이 개최가 되고요. 여기에 그 분야는 정치 분야예요.
네.
그래서 뭐 사실 이게 분야가 의미가 있냐라고 할 정도로 뭐 여러 개가 앞에서 일, 이 차에도 나오긴 했지만 특히 정치 분야라고 하면은 김문수 후보한테 예상되는 그런 타 후보의 질문들, 뭐 공격들은 자, 비상계엄 어떻게 판단하냐.
네. 네.
그리고 탄핵에 대해서 반대했는데 이거에 대해서는 입장 변화가 있느냐, 부정선거 이건 어떻게 어, 보느냐, 윤석열 대통령과의 관계는 어떻게 보-, 되냐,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들어올 거란 말이에요. 뭐 누구나 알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김문수 후보가 좀 어떻게 답변을 해야 하고 할 거라고 보십니까?
근데 그거는 뭐 한동훈 전 대표가 뭐 이미 모범 답안을 제시를 해 놓은 게 있거든요.
예, 예.
근데 그렇게 쉽게 안 변해요.
음.
<laughs> 쉽게 안 변하고.
<laughs> 예, 예.
근데 계엄에 대해서는 조금 뭐, 뭐 제가 봐서는 좀 답답한 수준인데 계엄으로 인한 고통에 대해서, 어, 고통을 끼친 데 대해서 국민들께 사과한다.
예.
그 다음에 가서는 그 야당이 뭐 줄탄핵 입법 폭거가 있다 할지라도 비상계엄은 거기에 대응하는 적절한 수단은 아니었다.
예.
거기까지 갔어요.
음.
거기까지 갔는데 느닷없이 윤상현이라는 인물을 그 계몽령 옹호로 그 저기 전파 전도사 아닙니까?
예.
계몽령. 그런 사람을 또 공동선대위원장으로 앉혀놓고 뭐 이러면 이거 그러니까 유권자들이 보면 이게 명, 명확하지가 않고 혼란스럽잖아요.
음. 예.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빨리 좀 후보 본인이 예, 클리어를 해줄 필요가 있지 않나.
음.
오늘 좀 그렇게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알겠습니다. 그 김문수 후보가 또 이재명 후보나 이제 뭐 이준석 후보에 대해서 공격을 해야 될 텐데 어떤 부분들을 좀 중점적으로 해야 된다고 보십니까?
그 김문수 후보는 뭐 이재명 후보의 뭐 도덕성 뭐 그거를 주로 이제 따지고 들지 않을까 싶고, 그리고 오늘 이제 정청래 법사위원장이 어디 뭐 유튜브 방송에 나가서 어 이재명 정권이 들어서면 대법관 확실히 늘린다.
음. 음. 예, 예.
뭐 그런 얘기를 했더라고요.
오늘 한 건 아니고요.
아, 어젠가?
그게 예, 이게 이제 그 이재명 후보가 이거에 대해서 이제 선대위 차원에서 그 법안을 철회하기 전에 이제 매, 매불쇼에 나가서 이제 했던 얘기가 오늘 좀 회자가 된 바가 있습니다.
예, 며칠 됐어요. 아, 전에. 네, 예.
예, 예, 예.
아, 예, 예. 그래서 뭐 그런 부분 좀 공격 소재로 삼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예.
자, 이제 이게 대선이 여러 징크스가 있었잖아요. 그 중에서 뭐 징크스라고 하긴 그렇고 어쨌든 소위 말하는 여론조사 공표 금지 기간이 이제 내일부터 시작이잖아요.
네.
오늘까지 조사한 거를 내일 발표할 수는 있는데 어쨌든 이제 마지막이란 말이에요.
네.
그런데 지금까지 팔십칠 년 이후로 한 번도 이 소위 말하는 깜깜이 기간, 여론조사 공표 기간 금지 기간 중에 뒤집힌 적이 없어요. 이렇게 막 이렇게 막 이렇게 좁혀졌다고 하더라도 그게 이천십이 년에도 그때 문재인 후보가 박근혜 후보 다 따라잡았다 그래서 민주당에서는 사실상 골든크로스 났다 그랬는데 딱 열어보니까 이제 아니었잖아요.
네. 네, 예. 그랬죠.
그래서 뭐 그때 당시에 이제 민주당 쪽에서 부정선거 음모론도 나오고 뭐 이랬단 말이에요.
예. 네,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십니까? 지금 뒤집을 가능성에 대해서 당원이시니까 조금 이제 신중하시긴 할 텐데 어떻게 보십니까?
저는 뭐 이준석 후보가 완주를 하기로 이제 그 결정을 했기 때문에 사실상 그 남은 시간으로 봐서는 따라잡기가 여의치는 않다.
예, 예.
아, 그게 냉정한 분석이다.
음.
이렇게 봅니다.
음.
예.
냉정하게 좀 보시는군요.
네.
자, 마지막으로 요거는 대선 이슈가 이 이슈는 아닌데 워낙 국민의힘 여러분들이 대선 이후를 좀 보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제가 요거는 좀 여쭤봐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가정입니다.
네.
김문수 후보가 뭐 당선이 되면 또 새로운 것들이 열리지만 만약에 이제 패배를 할 경우에는 그 다음에 이제 전당대회, 뭐 당권 이거를 가지고 또 굉장히 많은 이 논란들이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좀 어떻게 이게 전개될 거라고 보세요?
그 당권을 놓지 않으려는 친윤 세력, 그 당권을 쥐고 내년 유월 지방선거 공천권까지 행사하려고 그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여러 시도를 하지 않겠는가.
예. 음.
그,
그거를 이제 한동훈 전 대표는 권성동 원내대표를 꼭 집어가지고 사퇴해야 된다 이런 표현까지 지금 했다라고 언론 보도 나왔어요.
근데 그거는 정말 그 이 오월 십일 후보 교체 쿠데타는 국민의힘의 흑역사가 될 겁니다.
예. 음.
윤석열의 십이 삼 계엄도 그렇지만 오월 십일 그 후보 교체 쿠데타, 이게 당원 투표로 이 좌절이 됐지만 어, 그거는 뭐 이 정당 민주주의 파괴 행위였거든요.
예. 음. 예.
근데 대선을 코앞에 두고 있다 해서 지금 원내대표 또 새로 선출할 수 없으니까 대선까지 그냥 가자 해서 이제 김문수 후보가 유임을 시킨 것 같은데, 아, 이거는 뭐 정말 책임져야죠.
예. 아, 책임론이 그러면 대선 이후에 불거질 거다.
후보 교, 후보 교체 쿠데타의 주역이었잖아요.
아, 쿠데타라고, 당내 쿠데타로 보-, 정치 쿠데타로 보시는군요, 의원님은.
네, 그렇죠. 예, 예.
아, 알겠습니다. 예.
네.
시간이 다 돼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신지호 국민의힘 전 의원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의원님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